이 책은 대화 형식으로 구성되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전체 내용은 일 권과 이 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권은 항해자이면서 철학자인 라파엘 히슬로디라는 가상의 인물이 토마스 모어와 대화하는 내용이고, 이 권은 라파엘 히슬로디가 직접 자신이 항해 중에 보고 온 유토피아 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라파엘 히슬로디는 사유재산 제도의 폐지와 함께 급진적인 개혁을 주장합니다. 반면 토마스 모어는 현 상황의 틀 안에서 점진적인 개혁을 주장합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의견은 대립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제목인 유토피아를 이상향으로 삼는 것은 이 책의 저자인 토마스 모어가 아니라 가상의 인물인 라파엘 히슬로디입니다. 이는 아마도 토마스 모어가 유토피아를 꿈꾸면서 이 책을 지었지만 책 내용 중에는 유토피아로 가는 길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입장을 대변하면서 유토피아와 현실 모두를 아우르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 본인 스스로가 당대의 급진주의자로 보여서 논란에 휩싸이고 싶지 않은 나름의 보호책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책은 큰 틀에서 본다면 일 권에서는 현실 비판을, 이 권에서는 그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토피아라는 말은 토마스 모어가 만든 말입니다. 이는 유와 토피아를 합친 말인데, 여기서 유는 없다는 뜻도 있지만 좋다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고, 토피아는 장소를 뜻합니다. 따라서 유토피아라는 말은 없는 곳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좋은 곳이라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유토피아라는 것이 지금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가 추구해야 할 좋은 이상향의 장소를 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기 위한 삶의 희망이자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온 지 한참이 흘렀지만 우리는 여전히 마음속에 품은 유토피아를 향해 나아가고 있고, 그 유토피아의 모습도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책의 일 권에서 말하는 현실에 대한 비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실제 죄에 비해서 너무나 과한 처벌에 관한 것입니다. 토마스 모어가 살던 시대는 지주와 귀족 계급이 많은 것을 독차지하고 있었고 나머지 서민들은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강력 범죄도 있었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생계형 범죄들이 만연했습니다. 그래서 도둑질이나 강도 사건 등이 보통은 가난 때문에 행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그 당시에는 아주 가혹한 형벌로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았고 계속 범죄는 늘어났습니다. 이에 대해 이 책에서는 도둑질 정도의 죄에 대해서는 가혹한 형벌이 아닌 노동형이 적합하다는 주, 주장을 펼칩니다. 둘째, 그 당시 사회적 문제들은 대부분 부자들이 전개한 인클로저 운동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인클로저 운동은 중세 말에 양모의 가격이 급등하자 양을 키우기 위한 목초지를 더 많이 만들기 위하여 경작지와 공유지를 합병하여 울타리를 친 운동을 말합니다. 인클로저 운동으로 인하여 양을 기르는 목장은 늘어난 데 비해 농민들은 농토를 잃고 도시로 쫓겨나서 임금 노동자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대해 토마스 모어는 전에는 사람이 양을 먹었지만 지금은 양이 사람을 잡아먹는다는 말로 그 당시의 상황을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기존의 부자와 귀족들 그리고 신흥 중산층들은 엄청난 부를 독점하게 되었고 나머지 사람들은 빈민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군주와 귀족들은 자신들의 명예를 위한다는 이유로 아무런 명분 없는 전쟁까지 벌이기도 했습니다. 셋째, 부의 불평등은 노동의 불평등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특정 계층의 사람들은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냄으로써 노동을 하지도 않고 노동의 생산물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빈곤한 사람들은 열심히 노동을 해서 많은 것을 생산해내지만 정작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책에서는 그 원인을 사유재산제도로 보았습니다. 즉, 과도한 부의 집중과 부의 세습으로 인해서 노동을 해야 하는 사람은 평생 노동을 하고 노동을 안 하는 사람은 평생 노동을 안 하게 되는 현상이 생긴 것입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공동소유제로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한편 일 권에서는 공동소유제에 대한 비판적 견해도 나옵니다. 공동소유제가 되면 사람들의 자발적 의욕과 창의력이 저하되고 의타적인 성향이 드러나며 나태해질 수 있고 권위가 사라져서 무질서가 횡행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권에서는 이와 같은 사회적 문제에 대한 분석과 비판을 토대로 유토피아의 모습을 묘사하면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유토피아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토피아는 정치적으로 민주주의 체제와 유사합니다. 유토피아는 쉰네 개의 자치도시로 구성되어 있고 각 도시에서 주민이 뽑은 대표가 정치를 합니다. 또한 어떤 초거대의 권력 집중이 없기 때문에 최정점의 단독 권력인 왕이나 소수의 귀족이 지배권을 갖지 않고 그에 따른 권력기구나 행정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는 지금 국가의 형태 중에서 지방자치제도가 강화된 국가 또는 미국의 연방제 국가의 모습을 보이고 고대 로마의 원로원과 호민관 제도의 느낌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유토피아는 경제적으로는 화폐경제와 사유재산 제도가 폐지된 공동소유제의 농업사회입니다. 각각의 농장에는 사십 명 미만이 거주하고 이 년에 한 번씩 이십 명 정도의 사람이 도시와 농촌으로 가며 교대를 합니다. 직업들 사이에는 귀천이 없으며 하루에 오전과 오후 합쳐서 여섯 시간 노동을 합니다. 나머지 시간은 휴식과 지식 함양을 위해 활용합니다. 이는 육체 노동과 정신적 행복을 모두 아우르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 부-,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노동시간이 짧다는 비판이 나오지만 이 책에서는 그 당시 현실에서 노동을 전혀 하지 않는 귀족이나 지주, 특권 계층을 모두 노동 현장으로 합류시킨다면 적게 일하고도 충분히 지금의 생산성 이상을 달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일 권에서 말한 공동소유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몇 가지 문제에 대한 대책도 말합니다. 사람의 자발적 의욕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학자가 되는 길을 열어놓고 나태함을 막기 위해서 의무 노동제를 실시하며 평등사회에서 발생할 수 있는 권위의 상실과 무질서가 횡행할 수 있는 것에 대해 가족제도를 도입해서 방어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가족제도가 권위의 상실과 무질서에 대한 완벽한 대안이 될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그래도 자신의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의무감과 신념이 생긴다면 어느 정도의 무질서는 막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셋째, 유토피아는 사회적으로 종교의 자유가 인정되고 사유재산은 없지만 공동소유에 대해서는 돌아가면서 그 편리함을 향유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집은 누구나 드나들 수 있고 십 년마다 집을 바꿀 수 있으며 공동으로 자신들이 생산한 먹거리를 나눠서 식사합니다. 대신 특정한 개인이 부를 집중하여 허례허식과 사치를 하는 것을 허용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법률이 거의 없고 모든 사람이 스스로 재판을 행합니다. 형벌에 있어서도 노동형에만 국한하고 가혹한 형벌은 없습니다.
이처럼 일 권과 이 권을 통해서 토마스 모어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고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 이 책을 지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의 현실을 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비교 자료로 읽히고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토머스 모어가 바라본 그 당시 사람들의 본성과 지금 사람들의 본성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